오 일째 마지막 날, 비가 내렸던 이 일이 너무 아쉬울 정도로 맑은 날씨로 마지막 날을 맞이했다. 아주 조금 억울하긴 했다. 이렇게 멋진 곳에선 조금 비싸더라도 먹어야지.
여기 하나 떼지 좀 안에 있어요.
어?
여기 이리 오세요. 이리 와봐요.
왜요?
여기 하나 깨지 버렸어요.
아, 쓰레기.
아, 쓰레기 버렸어.
응, 발견했어?
쓰레기 버리면 안 되는데. 쓰레기 버리면 돼, 안 돼?
쓰레기 버리면 지구가 어때?
어, 지구가 아파요.
아파요?
버리면
도훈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?
쓰레기 경찰 불러야 쓰레기.
경찰 불러야 돼. 쓰레기 안 버려야지 깨끗한 거 볼 수 있어.
밥을 먹고 마지막 숙소를 나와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기 전에 조금 더 제주도를 즐기고자 숙소에서 공항 반대 방향으로 내려와 협재해수욕장을 들렀다. 나는 바다랑 바다 공기가 너무 좋은데 우리 도훈이는 자나깨나 자동차가 최고다. 요즘엔 모래사장에 모래 유실을 방지하기 위해 해변마다 모래 덮개를 사용하는데 이 점이 좀 아쉽고 걱정되기도 했다. 덕분에 모래사장에서 자동차 놀이하는 게 좀 수월하긴 했지만 말이다. 제주도의 물은 정말 맑고 속이 뻥 뚫려 시원했다. 더 내려가고 싶었지만 비행기 출발 시간이 다가와서 아쉽게도 공항으로 발길을 돌렸다. 그래도 해안도로만 타고 멋진 풍경을 가슴속에 담으며 천천히 올라갔다. 돌아가고 싶지 않은 발걸음을 억지로 억지로 끌고 올라가는 그런 길이었다.
도대체 팔 년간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모르겠다. 가정을 위한 선택이었지만 서른한 살 늦은 나이에 다시 새로운 진로를 향해 가야 한다는 게 너무 두렵고 짜증도 많이 났었다. 그래도 내 와이프는 서른 살, 서른한 살에 아르바이트를 하며 공부하는 날 기다려줬고 나도 내 와이프의 믿음에 보답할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냈다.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그래야 되나? 내가 우리 가족이 필요할 때는 많이 걱정스럽지 않게 보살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몸이 아픈 지금은 내가 진로를 안 바꾸고 계속 활동하고 했으면 몸이 망가지는 일이 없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기도 한다. 그렇지만 내가 선택한 것들이고 후회하고 싶지는 않다. 새롭게 진로를 바꾸며 고생했고 만들어낸 결과가 나름 행복했던 것처럼 내 몸도 다시 좋아질 것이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또 다른 도전도 멋진 결과가 되어 우리 가족을 기쁘게 해줄 거라고 생각하기로 했다. 생각지도 못했던 오 일, 너무 감사한 오 일, 함께해준 가족과 제주도 너무 고맙다. 또 한 살 한 살 자랄 내 아이와 다시 올게. 안녕 제주도. 오늘의 힐링 라이프 끝!